안녕하십니까. 제주에서 올라온 애월아빠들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제주도에서 제주 최초의 동물복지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양계 농가고요. 저희가 지금 생산에서 유통까지 맡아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요번에는 저희가 카페쇼에 저희 그 동물복지 유정란으로 만든 이 계란 과자와 그리고 지금 신상품으로 출시된 저희 동물복지 유정란으로 만든 계란 찰떡이 있는데요. 요거 한번 시식하면서 소비자들의 반응도 한번 알아볼 겸 해서 미리 한번 이번 그 서울카페쇼에 참석을 하게 됐고요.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경제적으로도 힘드시고 여기저기 다니시기도 불편한 상황이시지만 저희 카페쇼에 방역수칙 잘 지켜가지고 마스크 끼시고 방문해 주시면 저희에서 맛있는 계란 찰떡도 한번 맛보시고 이 현장에서 계란 과자도 정가보다 할인된 행사가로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동물복지 유정란이라든가 이런 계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여기 쇼핑몰 egg.kr 쇼핑몰로 오셔가지고 저희 회사도 한번 어떤 회사인지 확인해 주시고요. 계란 주문도 하실 수 있으시니까요. 한번 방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